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설명을 좀 해볼까 하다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ChatGPT 관련해서 관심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그걸 활용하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물론 우리가 보통 엑셀에서 매크로를 만들어 쓰는 것들은 사실이긴 하지만 엑셀만 사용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오피스 제품 안에 있는 프로그램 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프로그램이 뭐 파워포인트, 뭐 아웃룩, 워드, 뭐 액세스 뭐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겠죠. 그럼 그런 프로그램들에서 매크로를 활용해 보고 싶을 때 우리가 보통 엑셀에서 매크로 공부를 시작하셨던 분들은 다른 프로그램의 개체 모드를 잘 이해하지 못하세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코드를 짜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은데, 자, 이럴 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매크로 기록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자, 이제 ChatGPT를 이용해서 샘플 코드를 얻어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이번에 작업하려고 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샘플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보시면 파워포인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다양한 도형들을 지금 삽입시켜 놨죠. 지금 보시면 1페이지서부터 5페이지까지 제가 구성을 해놨는데 각각의 도형들은 좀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을 집어넣어 놓고 색상도 좀 다르게 설정을 해놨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작업한 파워포인트 문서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런 경우에 서식을 좀 통일시켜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색상이 적용되어져 있으면 좀 아무래도 보기가 안 좋죠. 근데 모든 것들을 다 한 번에 바꾸는 거는 그나마 쉬운데, 제가 이 중에 화살표 도형에 해당하는 것들만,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색상들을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한번 바꾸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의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잘 아시는 분들이야 바로 여기서 뭐 매크로 만들어 나가시면 되는데, 잘 모른다라는 걸 전제로 제가 ChatGPT를 통해서 샘플 코드를 한번 얻어볼게요. 자, 그럼 사이트로 이동을 해가서 제가 문의를 좀 해보면 되겠죠. 문의 이거 사용하는 방법들과 관련된 것들은 다른 영상들에서 소개되어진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한번 함께 참고를 해보시는 것들을 권해드려요. 자, 제가 한번 요청을 한번 해보면 파워포인트 문서 내에 모든 도형 중에서 화살표 도형만 배경색과 테두리색, 이 두 가지가 다르죠. 색을 빨강색으로 변경하는 매크로 코드를 알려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뭔가 이제 답변이 작성되어지기 시작하죠. 자, 그리고 코드가 나오는데 물론 이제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이렇게 코드가 나오는 것들을 좀 이해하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VBA에 대한 그 이해가 있으시긴 하셔야 돼요. 자, 근데 뭐 대략 나오는 것들을 보면 뭐 좀 빠진 것들이 있는 것 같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코드는 나왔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중단시켰어요. 답변 나오는 것들을. 자, 그리고 설명 좀 해드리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변수가 두 개 선언되어져 있고요. forEach next 순환문이 두 개 동작하고 있죠. 이렇게 두 개 동작하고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현재 프레젠테이션의 슬라이드를 모두 순환하면서 이 변수에다가 할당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고 해당 슬라이드의 모든 도형을 하나씩 여기에다가 할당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도형의 타입, 그 다음에 auto shape type이라고 하는 것들을 비교해서 작업을 하는데 여기 보면 right arrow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그럼 요건 오른쪽 화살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도형이라고 하는 것들은 오른쪽만 있는 게 아니라 왼쪽, 위에, 아래 이런 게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부분에서 코드가 약간 좀 부족하게 나와 있다라는 건 알 수 있어요. 자, 근데 어쨌든 뭐 이런 식의 작업을 통해 가지고 해당하는 도형에 요게 배경일 거고요. 요게 라인이 있으니까 요게 테두리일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꿔주는 코드가 하나 나온 거죠. 자, 그럼 뭐 처음부터 완벽하게 나왔다라 그러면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코드가 나왔다라고 하면 한번 복사해서 제가 요게 카피했어요. 그리고 파워포인트 문서로 돌아가서 다시 개발 도구 탭에 비주얼 베이직 눌러주면 되는데 개발 도구 탭이 없는 분들은 그냥 Alt F11 눌러주시면 돼요. 자, 비주얼 베이직 들어가면 여기에 삽입 모듈 통해서 코드 창을 열어놓고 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코드가 들어와져 있으니까 한번 실행시켜 봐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실행시켜 보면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오른쪽에 해당하는 화살표는 색상이 바뀌었는데 나머지들은 안 바뀌었죠. 이게 왼쪽, 위에, 아래 쪽은 바뀌지 않았잖아요. 그럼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상관이 없는데 이 부분의 오른쪽 화살표라고 하는 것들이 왼쪽도 위에도 아래도 각각 기본적으로 바뀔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ChatGPT에다가 요구를 하면서 채팅을 하면서 코드를 보정해 나가는 방법을 쓸 수도 있지만 자, 간단하게 그냥 고쳐 볼게요. 자, 여기서 치고 쪽에다가 제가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또는 조건일 거니까 또는 그 다음에 이 코드를 반복해서 입력하면 되니까요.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4개니까 아, 여기 괄호를 자꾸 열었지. 자, 이렇게 하고 또는은 뭐 여기서 끝나야 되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럼 얘가 오른쪽이었으니까 뭐 일단 눈치가 빠르다 그러면 왼쪽은 left가 되겠죠. 그죠? 위에는 up이 될 거예요. 여기는 다운이 되겠죠. 자, 이렇게 뭐 일단 이런 것들을 꼭 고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아직은 답변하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약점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 이렇게 고쳐서 기본적으로 도형의 타입이 오토 쉐입일 때 도형의 오토 쉐입 타입이 오른쪽, 왼쪽, 위에, 아래에 해당하는 화살표를 모두 빨간색으로 바꾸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이 제대로 동작되어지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실행시켜 보면 자, 이렇게 색상이 모두 빨간색으로 바뀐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완벽하게 나왔다라 그러면 정말 좋겠지만 실제로 잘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렇게 뭔가 질문을 했을 때 제 뉘앙스나 표현들 때문에 약간의 코드가 부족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럼 그런 것들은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계속 지속적으로 채팅을 통해 가지고 뭐 왼쪽이나 위에 아래쪽 도형에 해당하는 색상도 같이 바꿔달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되고요. 여기 보면 RGB라고 하는 요 색상을 바꾸는 코드 부분에 RGB 함수가 쓰여져서 이렇게 숫자 세 가지를 통해 가지고 원하는 색깔을 지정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하는 색상이 특별하게 있다라 그러면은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도형 선택하셔 가지고 도형 서식에 들어가 보면 여기 채우기 색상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뭐 아무거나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뭐 채우기도 선택을 하시고 윤곽선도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요 색상의 RGB 색상은 요 다른 채우기 색 들어가 보시면 요 밑에 R, 빨강, 녹색, 파랑에 해당하는 0, 112, 192 이런 숫자가 나오죠. 자, 여기 있는 숫자를 기본적으로 아까 보셨던 그 코드 창에다 넣어가지고 동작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 나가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프로그램의 매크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고 싶을 때 ChatGPT를 어떻게 엑셀 사용자가 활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물론 한 번에 완벽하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좀 보정을 해가 봐야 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런 채팅을 계속하면서 원하는 결과들이 안 나오면 당연히 뭐 이런 것들을 카페 질문 답변란 같은 데다 올려서 추가적인 질문 작업을 해 들어가실 수 있으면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